아. 아우. 어우, 슛 좋다.
야, 수정아 리바운드.
어우.
가져가는 중요해.
어우, 웜즈 뒷선 다이너마이트인데. 아, 나이스.
왜, 왜? 파울이야?
더 세게 해야 파울이야? 거, 거칠, 거칠어지는 거 원해? Good shot! 오!
자리 좀 올라오라 해. 얘기해. 주성아, 들어가.
속공해, 속공! 아우! 아! 급해, 급해!
아, 얘기 하나도 없다. 말 좀 해. 패스.
나이스 리!
본볼.
오, 결정적인 수비도. 나이스! 아, 볼 잘 돈다. 야! 아, 리바운드 너무 좋아.
겹쳐, 겹쳐.
반대, 반대, 반대. 희영아, 반대.
시간 다 됐어. 리바, 리바. 나이스. 천천히 가. 아, 아. 재밌는 친구네.
왜요?
<laughs> 코비 브라이언트.
짧다.
나이스 리.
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
아. 어, 안진호, 나이스 패스.
야, 움직여, 좀.
나이스 리. 아, 진호 나이스. 와, 아우.
인큐베이터 출신이에요. 구 개월 만에 나와도 세상 몰라요.
그래도 복장은 다 농구 복장인데, <laughs> 신발까지. <laughs>
힘들더라도 엄마가 복장을 다 갖춰 다녔어. 이거 다 사는 거예요.
어, good shot. 아우, 아까비, 아까비.
맞아, 힘들어하잖아.
아이고. 와. 아.
그래, 야, 집중 좀 해.
지금 뭐 정재현 없으니까 뭐 없네.
집중이 아니지, 나. 주성아, 볼 주고 들어가.
어우. 와.
몇 분 만에 됐더니?
십 대 이야?
네?
십 대 이야? 라스트 오 분, 오 분 스코어? <laughs>
뭐야, 언제 갔어?
야. 야.
언제 갔어? 언제 갔어요?
야, 중앙공원, 아이, 중앙공원 그래요. 야, 심, 야, 심판 너무 심하잖아. <laughs> <laughs> 야, 심판이 속공하면. 야, 인큐베이터 친구가 한 거 아니야, 지금.
몰라요, 제가 어떻게 하는지.
거의 토트넘 저번에 어디야? 웨스트햄한테 골 넣을 땐가?
이현종은 또 넣고, 넣고 있어, 그걸 또. 와, 진짜. 진짜 열심히들 산다. 오! <laughs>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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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!
야, 뭉쳐있어. 너 뭉쳐. 너 뭉쳐있다고. 야, 공격 좀, 좀 벌, 펼쳐, 펼쳐.
봉훈이가 분전하네. 아, 나이스 리. 백팔십 센티미터. 이단어.
백팔십이야?
<laughs> 너랑 비슷해.
얘 더 커 보이지?
<laughs> Good shot. 아, nice. 아이고. Wow.
아, 야, 턴오버 몇 개야?
싸, 다로마! 싸, 싸!
아니야, 아니야.
아우. 다로마 미들을 싸야 돼. 아이고.